배움의 기회를 놓치고 필요한 교육으로부터 소외되는 구민들이 없도록 하고자 초등 기본교육을 실시합니다. 학습자 특성을 감안해 실생활에 필요한 부분들로 구성됐다고 하는데요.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이십구일까지 선착순 접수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초학습이 부족해 가정이나 사회생활에서 불편을 느끼는 성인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년 초등기본교육과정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과정은 초등 일, 이 학년 과정의 초급반, 초등 삼, 사 학년 과정의 중급반 등 두 개 반이며 자모음자 글씨 쓰기, 낱말과 문장 쓰고 읽기, 자릿수 익히기, 영수증 읽고 계산하기, 각종 양식 서류 작성하기 등 학습자 특성을 감안해 실생활에 필요한 부분들로 구성돼 있습니다. 또 관내 학력인정기관과의 특별 강연과 문화체험 등을 공동으로 진행해 협력관계의 디딤돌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교육은 삼월 구일부터 마포구 평생학습센터에서 주 이 회 진행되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접수기간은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이십구일까지 선착순으로 접수하며 관내에 거주하는 초중학교 졸업 미만의 성인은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육청소년과 평생교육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